근데 이분이라면 우리에게 또 조, 재밌는 인사말을 전해주실 것 같습니다. 어, 손가락 빨리 움직이는 연습하고 계신 위키트리 기자 경, 김경희 기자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자님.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머리 비슷하네요. <laughs> 어, 기자님도요.
오늘 머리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훈훈합니다. <laughs>
<laughs> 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저는 잘 지냈고요.
네.
저는 만약에 그런 기능이 있다면 개인 방송 같은 걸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왜 요즘은 좀 유명인들이 아니더라도 뭐 꼭 언론을 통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많이 표명하잖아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뭐 오늘 첫 번째 소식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어, 지난달 삼십 일에 정치개혁대담에 참석한 서울대 조국 교수가 문재인 대선 후보를 만났습니다.
음.
만났으니까 당연히 인사도 나눴겠죠?
네.
근데 다음 날 조선일보에는 조국 교수가 문재인 후보를 만나 구십 도로 고개를 숙였다면서 문재인의 구십 도 인사 조국, 충성 맹세하느냐, 대선 후보 만나 구십 도 절한 어느 교수라는 타이틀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laughs> 오. 네.
그러자 트위터에서는 해당 기사가 계속 리트윗되면서 논란이 이어졌는데요. 약 천 건에 가까운 구십 도 인사 언급 트윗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원래 옛말에 그 과공원 비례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평상시에도 SNS 활동이 왕성한 조국 교수께서 가만히 있으실 리는 없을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무슨 반응은 없었습니까?
네.
<laughs> 네, 조국 교수도 트윗을 통해 좀 불편한 심경을 표현했는데요. 법학자는 개념 정의를 중시한다. 구십 도절의 정의를 사진 몇 장으로 보여주겠다면서 자신의 트위터에 여러 장의 사진을 남겼습니다.
음.
그중 첫 번째 사진은 이재오 의원이 박근혜 후보에게 머리를 깊게 숙여 인사하는 사진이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은 이재오 의원이 이정희 통합진보당 대선 후보와 박지원 민주통합당 원내대표에게 구십 도로 인사하는 사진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자신의 목례는 구십 도가 아니라 노무현 각도와 비슷하다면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아이들과 시민에게 고개 숙이는 사진도 공개했고요.
<laughs> 네.
사진에 오늘 그 예로 든 사진들이 거의 대통령, 대통령 후보 반열에 있는 분들을 다
네네.
음.
예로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정도 되면 조국 교수도 거의 뭐, 어, 아주 고급 정치인 반열에서 서셨네 이제.
<laughs> 이름도 이미 조국.
네.
음.
<laughs> 죄송합니다.
음.
<laughs> 그렇군요. 그 박사님, 요즘 정치에서도요, 에스엔에스를 통한 활동이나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피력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왜 그런지 궁금하고요. 그 예전에는 기자회견 같은 자리나 아니면 신문을 통한 인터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커뮤니케이션 전공하신 분들이 주로 기호학 하시는 분들이 쓰는 말인데, 기표만 난무하고 깃발, 그리고 기의 진정성은 사라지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바로 우리 에스엔에스가 속도성은 있지만 어떤 진심의 전달이라든가 왜곡, 명예훼손 이런 부분은 좀 그 역기능이 되겠죠.
음.
그래서 이럴 때 쓰는 말이 참을 수 없는 가벼움이란 말이 있습니다.
네.
음.
참을 수 없는 가벼움.
가벼움.
무거워야겠네요. 네.
어, 딱 뭘 느낌은 그냥 그래서 사람들이 세대도 젊은 층으로 갈수록 트위터를 많이 쓰고 장년층으로 갈수록 페이스북을 많이 쓰는 이유도 그 커뮤니케이션의 상대가 누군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하고는 중장년층들은 잘 커뮤니케이션을 안 하려고 하죠.
<laughs> 네. 음. 네. 음.
그렇지만 트위터는 이제 익명의 공간이기 때문에 리트윗, 자기하고 생각이 같은 그런 트윗을 리트윗해서 자기는 이제 법적인 책임에서 빠져나가는 어, 그런 방법으로 쓰는데 좋은 건 아니죠.
네. 음. 계속, 네. 음. 법적인 책임에서 벗어나니까.
어, 내가 한 건 아니다. 다른 사람의 걸 내가 퍼날랐을 뿐이다.
음. 그렇군요.
이렇게 하는 경우죠.
네. <laughs> 기자님, 그 두 번째 소식 계속해서 전해주세요.
네. 네, 두 번째 소식은요.
<laughs>
에스엔에스뿐 아니라 현재 굉장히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네.
지난해 법이 개정되면서 연면적 백오십 제곱미터가 넘는 음식점은 모두 금연이 됐잖아요.
네.
네, 여기에 일반 음식점뿐 아니라 호프, 술집, 커피 전문점까지 모두 금연구역이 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SNS 이용자들이 찬반으로 나뉘어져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네.
혹시 스튜디오에 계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어, 저는요, 일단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사실 찬성에 가깝고요. 왜냐면 냄새가 힘들더라고요, 좀.
그쵸.
그래서 우리, 저는, 저도 여쭤볼게요. 우리 김영권님이나 여기 담배를 피시나요?
네. 전 저도 비흡연 한 번도 담배를 펴본 적이 없어서 그냥
헉!
모태, 모태
네.
우와. <laughs>
비흡연이야?
어, 네. 이게 공공장소에서 흡연하는 거는 굉장히 좀 실례인
모태 비.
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길거리에서 이렇게
김 기자님은?
음, 기자님은요?
다니면서 피고 하는 거.
아, 저는 제 앞에서 담배 피면서 지나가면은 이렇게 좀 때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예, 예, 저도.
아, 흡연을 안 하세요, 기자님도?
저기 참고로 대한민국 남자들이 저도 그렇고 대부분 그 군대 가서 군대 가서 담배를 저기 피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어. 네. 네. 아, 그렇군요.
저도 군대 가서 담배를 피워서 한 이십칠 년 흡연을 하다가 금연을 한 지 이제 이 년 됐거든요.
네. 우와, 네.
어, 이 년 됐는데 오늘 그 우리가 다룰 그 SNS 이 이슈가 굉장히 시의적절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로 비흡연자의 건강보호권, 두 번째로 흡연자의 그 기호 선택권.
음. 네. 음. 음.
네.
이 법에서 말하는 대로 법이 충돌을 하죠.
<laughs> 네.
당연히 흡연하지 않는 분들의 건강권을 침해한다는 거는 그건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경우는 글쎄요, 그 적당한 재량은 뭐 평수를 제한한다든가 공간을 제한하는 그런 정도의 재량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네. 음. 음. 그렇군요. 그 김경희 기자님, 에스엔에스에서는 어떤 반응인지 궁금하거든요.
네. 아, 네. 에스엔에스에서도 지금 이 정책을 찬성하는 쪽에서는 당연한 결정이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동안 흡연자들 술집에서 담배 펴온 건 혜택이었다고 생각한다.
음. <laughs>
술집에는 담배 피는 사람만 가는 건 아니지 않나.
음.
솔직히 술집에서 술 마시는데 옆 테이블에서 담배 피면 진짜 짜증났었다.
음.
이제 술집에서도 오래 있을 수 있겠다. 이런 반응들이었습니다.
<laughs> 네, 좀 찬성 쪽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 힘들어서 술을 마시는 사람들한테 좀 미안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근데 저도 찬성 쪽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네, 찬성보다는 반대 쪽이 좀 더 많고요. 특히 비흡연자 분들이 반대하는 의견을 보여서 좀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음.
이건 뭐 길거리에 돌아다니면서 담배 피지 말고 차 안에서 피고, 커피숍 금연이니 커피 사서 차 안에서 담배 피고, 삼겹살집 금연이니 돗자리 깔고 집 옥상에서
음. 헉!
진짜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삼겹살 구워 먹으며 담배 피란 겁니까?
어, 기자님, 김, 김 기자님 지금 우리 연구원님께서 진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데 어떻게
이런 얘기 있었고요.
<laughs> 진짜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해요?
아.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런데 우리 저기 김 기자님,
네.
네.
지방자치단체에서 거두는 세금 중에 지방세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뭔지 아세요?
네네.
음.
<laughs> 퀴즈가 이제 절로 가네요.
어, 어. 세상에 양면성이 있는데 바로 이 담배 판매,
네.
음.
전매, 이 담배에 관한 거하고 우리가 주유소에서 휘발유 주유하는 거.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집은 서울이라도 저기 충청도에 가가지고 주유를 하고 거기서 담배를 사면 그 세금이 그 지역으로 들어가거든요.
네네.
음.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퍼센트의 그 지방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아마 이 반대를 하시는 분들의 의견은 대부분 그런 얘기였어요.
네, <laughs> 그렇군요.
그러니까 흡연을 하는 사람들이 금연자들과 함께 있는 거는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흡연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줘야 하는 것
음.
음, <laughs>
음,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그렇지.
맞아요.
대부분이었고요.
네.
왜냐하면 담배를 팔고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담배를 팔면서 담배를
맞습니다.
맞아.
필 공간을 마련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에 대한 문제 제기가 사실 엄청났습니다.
맞습니다.
네.
헬멧, 헬멧 같은 거 씌웠으면 좋겠어요.
헬멧을 끼고 그 안에서 <laughs> 그 뭐지?
그 씨, 어, 어, 다니면서 피고.
네, 이렇게 자, 사실은 아, 사실 장소를 불문하고 아무 데서 담배를 펴서 안, 안 흡연을 하고 있는 비흡연자에게 피해를 주는 건 안 좋지만 조금 흡연자분들이 계실 곳이 없는 것 같아서 좀 안쓰럽기도 합니다.
그래, 다음.
저희 마지막 소식에 들려주세요.
네, 현재 미국은 초대형 허리케인 샌디의 영향으로 아비규환 상태입니다.
음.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있었는데요.
네.
특히 전력은 물론 통신기지국까지 파손되자 샌디의 진로나 피해 상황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한몫을 한 게 바로 에스엔에스였는데요. 피해 지역을 알리고 친척의 안부를 묻는 등 하루 사백만 개 이상의 글이 올라오면서 긴급 연락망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 몇 개를 좀 보여드리면요.
네. <gasps> 오.
네, 어떠세요? 지난 여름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볼라벤 생각이 나지 않으신가요?
음,
네. 아유, 차가 잠겼네요, 정말.
음.
네.
아휴.
네. <laughs> 아, 예, 예.
상당히 심각하죠.
아, 네. 심각해서 아무 말도 못했더니 우리 작가 언니들께서, 예, 예. 그렇군요.
네, 바로 이 사진은
진행하라고.
네.
인터넷을 쓰기 위해서 스타벅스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아.
아, 네.
모습입니다.
그 다, 네.
네, 그리고 훈훈한 사진도 화제가 됐는데요.
어.
전기가 끊겨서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한 미국 뉴저지 호보켄 지역의 한
음.
네.
가정집 앞의 풍경입니다. 저기 종이에는 우리 전기 있어요.
음.
마음껏 휴대폰을 충전하세요. 라는 표지판에 사람들이 모여들어 있는 거고요.
네. 네, 굉장히 훈훈한 소식이네요. 마지막이 다행히. 음, 박사님.
네. 음.
<laughs> 네. 어, 저건 뭔가요?
음.
아, 이건 자유의 여신상이 샌디를 피해 숨는 패러디 사진입니다.
<laughs> 어, 네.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네, 이렇게 흉내내고 싶어지는데요.
네.
어, 저건 뭐예요?
저건 집 앞에 상어까지 떠내려왔다는 사진이고요. 이건 씨엔엔까지 오보를 내기도 했었는데
오.
음.
이것 현재 샌디가 북상했다라는 내용의 사진이었는데요.
네.
모두 합성으로 밝혀져 비판을
아.
음.
받기도 했습니다.
저 예전에 저 뭐지?
아. 네.
그 볼라벤 왔을 때도 저런 건 아니지만 하여튼 말로
네네. 네.
음음음음.
<gasps> 음.
좀 뭐 제주도 조랑말이 뭐 날아다닌다는 둥
네.
아.
네, 맞아요.
뭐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어, 오늘, 네.
근데 저 이제 그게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고 또 좋은 정보들도 많이 있어서 저 같은
음, 맞아요.
네.
경우는 또 취재를 가기도 했어요. 그
음.
음.
에스엔에스를 보고.
라디오가 그 라디오가 일기예보 때문에 라디오가 탄생했거든요.
음, 네. 음.
마찬가지로 국방 그 문제 때문에 그 월드 와이드 웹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인터넷이 발전을 했고, 우리 에스엔에스가 아주 긍정적인 기능을 잘 제어하고 있는데 세계 어디에도 이런 분들은 꼭 있군요.
음. <laughs>
<laughs> 우리 음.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피해 주민들은요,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서 저희가 많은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요. 혹시 단순히 이야기거리로만 생각한다면 조금 더 마음에 안 좋은 상처 받으실 것 같아서 마지막 사진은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어, 모쪼록 빨리 피해가 복구되기를 바라고요. 오늘 소식, 재밌는 소식 전해주신 김경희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좋은 소식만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